3살 때 청나라 황제의 자리에 오르고 평민이 되어 삶을 마무리한 남자. 중국 근현대사를 오롯이 살다간 그의 삶. 청나라 9대 황제 함풍제, 함풍제의 후궁이었던 서태후. 서태후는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5살 때 황제로 등극하면서 섭정을 통해 권력의 달콤함을 맛보게 됩니다. 성인이 된 동치제는 자신의 힘을 되찾고자 하였지만 역부족이었고 19살 나이에 급사합니다. 아들이 죽자 권력을 놓을 수 없던 서태후는 자신의 4살 조카 광서제를 황제에 앉힙니다. 서태후는 그를 허수아비로 만들고 후에 광서제는 10여 년간 유폐되었다가 38살 나이에 독살됩니다. 1908년 11월 14일 광서제의 죽음과 동시에 서태후는 광서제 남동생의 3살짜리 아들을 황제에 올립니다. 그리고 서태후는 다음날 사망합니다. 이 3살짜리 꼬마가 우리가 아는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입니다. 푸이는 즉위식 때 겁에 질려 울음을 터뜨리는데 이에 당황한 푸이의 부친 순친왕은 어린 푸이를 달랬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가뜩이나 암울한 청조의 현실에 더해 끝이 난다는 말을 불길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푸이는 친모와 떨어져 자금성에서 유모와 생활합니다. 그로부터 채 3년이 되지 않은 1911년 신해혁명이 발발하고 270여 년간 명맥을 유지해온 청나라 왕조는 멸망하게 됩니다. 혁명 세력은 황실 우대 조건에 따라 푸이를 자금성에 기거하게 하였으며 황제로서의 상징적 권위 또한 가지도록 하였습니다. 장훈복벽으로 단 열흘 정도 청조의 부활이 있었지만 실패하고 푸이는 자금성 밖의 어수선한 상황과 달리 그 안에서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을 보냅니다. 그러나 1924년 북양 군벌정부 펑위상에 의해 푸이는 완전히 자금성에서 쫓겨납니다. 중국 땅을 노리던 일본은 푸이에게 우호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푸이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일본 조계가 있는 텐진으로 갑니다. 그러던 중 국민당 군벌에 의해 선황제 무덤이 도굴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은 푸이로 하여금 다시금 황제를 하겠다는 마음을 품게 하였으며 일본을 더욱 신뢰하게 만듭니다. 일본은 만주사변을 일으키며 만주국을 세웁니다. 1934년 푸이는 만주국 황제로 등극하게 됩니다. 만주국은 만주족의 독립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세워진 국가지만 사실 괴뢰국이었습니다. 또한 모든 실권은 일본이 장악하고 있었지요. 황제로 등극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중일전쟁이 발발하고 그 기간 푸이는 두 번 정도 일본에 방문하였는데 일본에서 신사참배도 하고 일본 천황과 비슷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전쟁 당시 푸이는 만주국 물자를 일본을 위해 지원하지만 전쟁은 일본에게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종국의 일본은 1945년 5월에 만주에 있는 일본인들을 버려두고 도망칩니다. 결국 일본은 패망하고 만주국 역시 무너지고 말지요. 푸이는 도망가려다 붙잡혀 소련 하바롭스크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는 1급 전범이라 해도 할 말이 없었고 국제군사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옵니다.
이쯤 되면 푸이의 가정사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었을까요? 1921년 푸이가 15살 무렵 순친왕의 아내였던 푸이의 어머니는 아편 중독으로 사망합니다. 자금성에서 유모와 생활하던 푸이였기에 별로 만난 적 없는 어머니의 죽음에 슬픈 기색이 없었습니다. 다음해 1922년 푸이는 완룽을 황후로, 원슈를 후궁으로 맞이하는데 푸이는 완룽과 원슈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황후 완룽은 일본 장교 사이에 사생아를 출산하였습니다. 푸이는 이 아이를 아궁이에 던져 죽이고 맙니다. 푸이와 사이가 안 좋았던 완룽은 말년에 심각한 아편 중독으로 사람을 알아보지도 걷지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일본의 패망으로 도피하다 결국 비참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후궁 원슈는 푸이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많은 위자료를 받았지만 주변에 강탈당하고 말년에 막노동을 하기도 합니다. 1953년에 원슈는 병으로 사망합니다. 세 번째 아내 탄이링은 푸이와 여러 면에서 잘 맞았으나 20대 때 요절하고 맙니다. 탄이링이 죽고 리위친을 만나는데 1957년쯤 수감소에 있는 푸이와 이혼하게 됩니다. 마지막 아내 리슈셴은 푸이 나이 56살 때 만났고 결국 푸이의 임종을 지킨 배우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푸이를 오랫동안 보살펴주고 푸이가 많이 의지했던 유모, 9년간 푸이와 살다가 궁 밖으로 나가게 되고 다시 만나 도피 생활도 함께했지만 결국 유모는 자살로 생을 마치게 됩니다. 1950년에 푸이는 중국으로 보내져 푸순 전범관리소에 갇히게 됩니다. 당시 중국은 공산당의 승리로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된 상황이었지요. 중화인민공화국의 저우언라이는 푸이에게 연민이 있었습니다. 푸이는 수용소에서 자신의 신발끈도 못 묶을 정도로 여러 가지 생활에 불편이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푸이를 사상개조하기 시작합니다. 푸이는 삶의 일상적인 방법을 알아간 뒤 9년 뒤 사면됩니다. 그는 저우언라이의 배려로 베이징 식물원에서 일하게 됩니다. 푸이에 대한 극적인 상황을 강조하기 위해 황제에서 정원사로 되었다는 신분 하락을 묘사하지만 사실 망국의 황제치고 보통의 삶 정도는 된다 생각합니다. 물론 황제의 삶에 비하자면 굴욕적일 수 있겠습니다. 푸이의 삶이 안정을 찾을 무렵 중국은 문화대혁명에 휩싸입니다. 문화대혁명이 한창이던 1966년 푸이는 암에 걸리게 되는데 홍위병을 두려워한 병원은 그의 입원을 거부합니다. 저우언라이의 도움으로 겨우 입원하게 되지만 1967년 10월 17일 푸이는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망국의 황실은 비참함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시대적 이유를 막론하고 망국의 지도자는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푸이의 개인적인 삶에 대한 연민, 안타까움이 있지만 역사적 평가에서 관대함을 바랄 수 있을까요?